안녕하세요. 천지삐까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플레이할 때 쓰시는 골프공 성능과 기능이 여러분들한테 얼만큼 영향을 미칠까요? 자, 과학이 발전되면서 골프공의 재질과 기능도 많이 향상이 돼서 요즘에 제조가 되고 있습니다. 종류도 많고 그 기능도 많이 향상이 되어서 초보분들이 쓰실 때 얼만큼 도움이 될까요? 자, 골프공은 제조 과정에서 재질을 몇 가지를 가지고 제조를 하냐에 따라서 피스가 구분이 됩니다. 보통 2피스, 3피스, 요즘에는 5피스까지 제조가 되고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재질에 따라서 2피스, 3피스, 4피스로 구분이 되고 골프공에는 규정에 따라서 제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골프를 제조 과정에서 골프공을 얼만큼 압축을 하냐에 따라서 골프공의 딱딱한 쇠기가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자, 골프공 제조 과정에서 압축 강도를 강하게 한 경우는 골프공의 숫자를 까만색으로 표시를 하고, 이런 공은 스윙 스피드가 빠른 골퍼에게 쓰시기에 적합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스윙 스피드가 보통인 골퍼들은 골프공의 숫자가 빨간색으로 표시된 압축 강도가 한 90 정도 되는 걸 쓰시면 적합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드라이브를 쳤을 때 공이 변형이 되는 찌그러지는 것도 보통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스윙 스피드가 약한 골퍼들은 골프공의 숫자가 파란색이 표시되어 있는 것을 쓰시면 적합하고, 여성분들도 이런 공을 쓰시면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스윙 스피드가 강한 사람이 아주 약한 공, 압축 강도가 약한 공을 쓰게 된다면 보여지는 화면과 같이 공이 임팩트 순간에 변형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겠죠. 앞에서 설명드린 골프공의 숫자 색깔을 가지고 압축 강도를 표시한 거는 시중에 나와 있는 몇몇 브랜드만 그렇습니다. 그 외에 많은 브랜드들은 골프공의 숫자를 색깔로 압축 강도를 표시하지 않고 소프트와 하드를 구분해서 포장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쓰시는 분들이 구분해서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 문제는 초보분들이 골프공을 어떻게 선택을 해서 쓰셔야 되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스윙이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면 3피스, 4피스 어떤 공을 쓰셔도 관계가 없고 현재 나와 있는 골프공을 굳이 종류를 구분 안 하셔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초보분들이 골프공을 어떤 공을 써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